자, 저와 나무님이 같은 편이고요. 자, 상대편에는 윤섭님과 민수님이 상대편이에요. 하하, 나는 무엇을 간 게 좋을 것인가. 선출은 이걸로 가자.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은 이거. 오케이. 자, 바로 가보죠. 타라라라타타. 자, 저와 나무님이 같은 편이고요. 민수님과 윤섭님이 상대편이에요. 타타타타타타타. 자, 상대편은 리자몽과 개굴닌자가 선출을 했네요. 우리 팀은 야오닉스와 리자몽이 선출이에요. 아하, 이런 이런. 타다 타 다라라라. 자, 저는 와자몽이고요. 상대편 또한 와자몽이겠죠? 자, 일단 가몽 뿌려주고요. 자, 역시나 와자몽이죠. 더블 배틀에서 액자몽은 뭐 사실상 선출률이 없죠. 자, 일단 빛의 장막 깔리고요. 자, 빛의 장막 깔리고요. 개구리 악의 파동. 자, 냐오닉스에게 들어가겠죠? 하지만 빛의 장막 때문에 버팁니다. 버텨주고요. 자, 저의 원시의 힘! 자, 바위 4배입니다. 리자몽은 빠르게 광탈하죠. 자, 상대 와자몽 광탈시키고요. 자, 목도리 키텔. 목도리 키텔이 나오네. 저 구의 스카프. 자, 개구리 같은 경우에 스피드가 봉쇄가 되면은 뭐 사실상 아무런 장점이 없죠. 아, 분화가 먼저 빨랐다. 에이. 자, 냐오닉스는 광탈하겠죠. 자, 냐오닉스 전투 이탈하고요. 악의 파동 텄. 자, 버텨주고요.
자, 원시의 힘! 9의 스카프일 것이 뻔하기 때문에 이렇게 체력이 달아주면 분화 데미지는 많이 약해지죠. 분화 또한 이제 아까 보셨던 헤수스 파우팅과 같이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제 목도리 키테를 빼겠죠? 내일 오랜만에 오버워치 하러 갈까? 내일 영쿠가 내일 그거 할까? 오버워치 같이 할까? 마지막은 슈바르고네요. 치우파동. 자, 리자몽 체력 회복하죠. 내일 방송은 영쿡 한번 해야겠다. 아, 영쿡은 한데 오버워치 하죠, 오버워치. 아싸! 개구리 몸 저리고요. 핵이득이죠? 자, 슈바르고 나왔어. 다시 목도리 키텔로 바꾸나요? 불꽃 기술을 이제 예상하고 목도리 키텔을 내면서 타오르는 불꽃으로 뭐 데미지를 더 올리는 그런 형태도 있긴 한데, 아, 내가 얘기하고 또 맞는 것 같은데? 저 타불 아니야 저거 설마? 제발. 아, 타불. 아, 설마 했는데 진짜였어. 아씨. 괜찮아. 개구리 일단 광탈시키자. 아, 설마 했는데 맞았어. 아씨. 이러면 좀 꼬이는데. 자, 팬텀이 나오고요. 하하. 따. 아니, 스톤 샤워라고? 아, 하지만 리자몽 버티고요. 자, 리자몽 버텼죠? 레드 카드. 아씨. 아, 짜증나네, 진짜. 이랬다가 저랬다가 진짜. 어이, 매지컬 샤인? 뭐야? 라스트 버지. 자, 팬텀. 아! 아, 또 풀 죽었어, 또. 기다려봐. 이걸로 가자. 자, 팬텀 길동무고요. 네, 길동무 쓸 줄 알았다. 치우파동. 나이스 샷입니다. 나이스 샷이에요. 야, 잘하시는데? 이분 누구시지? 아, 이번에 안 빼네. 아, 이번에 또 안 빼네, 또. 아.
이번에도 뺄 것 같은데. 하하하, 진짜. 뒤에 타불이 있으니까 진짜 까다로워. 일단 팬텀을 보내야겠다. 하하. 팬텀이 길동무를 쓸 건데 그냥 같이 가야겠다. 타다 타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자, 상대편은 지금 긴 장고에 빠졌고요. 자, 장고를 하고 있죠. 자, 장고 끝에 악수 둔다는 말이 있거든요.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오지만은 않아요. 이럴 때는 빨리빨리 하는 게 좋아요. 역시나 길동무네요. 길동무고요. 라티오스 날개쉬기. 자, 그리고 저는 이번에도 안 뺄 줄 알았습니다. 뭐야, 팬텀한테 안 맞았어? 그럼 슈바르고는 광탈이죠. 불 4배기 때문에 슈바르고 광탈하고요. 자, 팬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길동무 때문에 턴을 지금, 그리 좋아 보이지만은 않죠. 자, 다시 길동무 쓰나요? 그러니까 운보소. <laughs> 하필 딱 팬텀한테 빗나갔어. <laughs> 버섯 모사케는 뭐야. 자, 역시 팬텀을 집어넣죠. 진작 뺐어야 돼, 이거. 대회 룰은 플랫이겠죠? 네, 당연하죠. 스턴 샤워. 아! 자, 버텨주고요. 탓, 라스트 버지. 아이고, 루카야. 별풍선 3개 선물 고맙다. 자, 목도리 키텔 쓰러지죠. 뭐야, 뭐야. 루카, 너 갑자기 왜 그래? 루카야, 별풍 2개 고마워. 하나 고맙다. 빛의 장마. 하하, 저거 하나 남았죠? 이걸로 가자. 아이고, 루카가 별풍 70개를? 루카야, 잠깐만. 이거 일단은 마무리 짓고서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별풍 70개 고마워. 잠시만요. 기습. 자, 기습 실패했고요. 치유파동이죠? 이분이 진짜 잘한다. 루카야, 별풍 321 70개 고맙다. 자, 열풍! 하하. 야, 이분 진짜 잘해. 이분 누구지? 나무천재이 진짜 잘하시는데? <laughs> 일단 수를 읽는 게 다르네. 확실히 달라.
그러니까 서폿을 진짜 잘하시네. 거의 탑승감이 거의 한, 와, 장난 아닌데? 200개 정도 충전했다고? 야, 고맙다, 루카야. 잠시만요. 멀베는 처음이라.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팬텀 하나 남아있죠? 고급 버스라고? <laughs> 진짜 잘하시네. 자, 길동무! 무임승차라니 무슨 소리야. 중간에 그래도 상대의 예측샷을 읽었잖아. 자, 팬텀 잡아주고요. 자, 이러면 게임이 정리가 되죠. 자, 길동무로 라티오스 데려가고요. 자, 게임이 정리가 됐습니다. 나무천재님, 하체로움님, 안심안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